네, 십오 모의고사 육 회의 이 번 강의 영상입니다. 자, 마찬가지 문장 삽입 유형이시죠? 그래서 첫 번째, 이 문장에 연결사적 표현이 있다면 앞뒤에 어떤 문맥이 나왔겠다 예측 가능한 힌트 얻을 수 있고, 두 번째, 이 문장 다음에 이런 얘기를 또 이어가겠구나 싶은 키워드가 명확히 드러나 있다면 그 키워드로서 이 문장이 어디 들어갔을지 상상해 볼 수 있겠고, 세 번째, 어, 또는 음, 대명사가 사용이 되었다면 앞에 어떤 명사를 대신하는 부분으로 이게 어디에 들어가겠다라는 위치적 파악도 가능하시겠죠? 이 세 가지의 힌트들 잘 이용해서 이 문장 어디에 집어넣을지 흐름 파악해 선택적으로 읽고 풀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 세 가지의 힌트가 두드러지지 않는다면 처음부터 읽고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only if countries win the same number of gold medals would silver 어, uh, or bronze medals play a role in the ranking. 그래서 만약에 음, 근데 이거는 좀 특이한 게요. if가 나오시면 첫 번째 이 if가 끌고 온 문장이 어딘가에서 끝나는 콤마가 와야 되잖아. 근데 콤마가 있어, 없어? 없죠. 네, 특히나 이 only라는 거 있잖아. 그치? 오직 뭐뭐 했을 때만 이란 뜻이 되다 보니까 어, 그 제한된 어떤 문맥만 좀 강조하는 표현이 되다 보니까 부정어구라고 취급이 되는 애라서 이런 only가 문장 맨 앞에 나오시면 주어 동사 순서가 아니라 동사 주어 순서로 문장의 큰 틀이 좀 바뀌어 나오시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도치 구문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일단 이 only가 이제 문장 맨 앞에 나왔다 보니까 이 첫 번째 문장 끝나고 나서 주어 동사로 나와야 될 문장이 동사 주어로 좀 변형이 되고 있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어야 해요. 네. 자, 그래서 사실은 여기까지가 콤마가 찍혀 있어야 되는 첫 번째 문장 끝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직 만약 이 countries들이 똑같은, 여기서 win이라는 것은 어, 이기다라는 뜻도 되지만 따내다, 얻다 이런 뜻도 돼서 똑같은 수의 금메달을 따낸 어, 경우에만 이 silver와 bronze medal, 음, 은메달과 동메달이 이 랭킹에서 play a role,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문장이시다라는 거. 그래서는 여기 only 다음에 if로 문장 하나가 나오셨는데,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 그래서는 if 문장 앞에 이렇게 only가 붙음으로써 요 뒤에 올 문장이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식으로 해서 문장의 큰 틀이 좀 바뀌신 도치 구문으로 이어지신 문장이시고, 그래서 이렇게 끊고 얘는 지금 원래 would라는 조동사가 동사 앞에 이렇게 붙여졌던 것처럼 해석은 그대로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 연결사적인 힌트는 없으시고요. 자, 키워드라는 것은 이 silver와 bronze가 그때서야 제 역할을 해요 해가지고 silver and bronze로서 뭐 랭킹이 어떻게 영향을 받고 하는 것에 키워드를 이어 설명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대명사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거. 네.
일단 똑같은 금메달을 땄을 경우에만 실버와 브론즈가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뭐 대명사의 대명사 괜찮죠. The same number of니까 the가 붙었다라는 것은 뭔가 앞서 설명했던 내용을 한 번 더 설명했던 얘기라서 앞에는 뭔가 금메달 얘기를 하고 계셨던 흐름일 것 같은데 근데 뒤에는 실버와 브론즈가 이제 조금 어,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얘네가 주체가 되어서 뒷내용이 이어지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금메달 실컷 설명하다가 실버와 브론즈로 내용 바뀌는 그 지점에 이 문장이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느낌은 든단 말이지. 그래서 쭉쭉 훑어보니까 gold medal, 그 다음에 뭐 랭킹 나오시면서 또 이제 음, gold medal 이렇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for instance로 예시가 나오시면서 silver medal 어, 하고서 네, silver medal이 여기 처음 나오세요. 그래가지고 gold medal까지 지금 나오시다가 처음 실버 나오시는 분은 여기이다 보니까 뭐 여기부터 읽어보든지 음, 아니면 뭐 여기부터 안전빵으로 읽어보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쌤은 사 번 문자, 사 번 문장 이후부터 한번 읽어볼 건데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 for example이랑 똑같은 거죠. 만약에 country A가 백 개의 은메달을 overall 전체적으로 땄어요. 이제 그리고 country B가 wins only one medal, but a gold one. 금메달로 딱 하나를 딴 거예요. 그러면 country B는 higher than the country A in the I O C ranking. 그럼 이제 백 개를 땄던 것보다 금메달 딱 하나 딴 게 더 랭킹에서 높다는 얘기겠죠? 자, then 그러면 이라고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요 예시로는 금메달이 짜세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금메달 개수가 같으면이라는 그 어, 가정이 있기 전에 대, 전에 얘기인 것 같아요. 어쨌든 금메달 얘기를 계속 했던 문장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 흐름이 아직 나오긴 전에 얘기인 것 같아. 그래서 이 흐름은 그 뒤에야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선택지가 지금 그렇다면 오 번 이하는 다른 선택지가 없으시니 오 번에 이게 딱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뒤에 이제 then 이하의 문장이 그제 금메달이 같다라고 한다면 은메달과 동메달로 랭킹이 바뀌어라는 어떤 설명의 뒷받침이 되는 부분이어야 할 거야. Then 그러면 the country with the higher number of silver medal, 이제 그러면 그때는 은메달의 어떤 개수가 많은 나라가 would get a higher position in the medal ranking에서 더 높은 하, 뭐 위치를 선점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죠. 이번에는 silver medal이 영향력을 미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 금메달의 개수가 같으면 실버와 브론즈로 따지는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문장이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silver medal이 그 랭킹을 좌지우지한다는 흐름 결과를 낼 수 있겠구나 다시 한번 확인받을 수 있겠고요. 네, 정답은 오 번으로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오 번에 넣어서 지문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글의 주제를 고르라고 한다면은 어, 우선 however 문장이 또 주제문 잡기에는 또 굉장히 적격인 부분일 거기 때문에 저 문장 한번 읽어보면 하지만 it does probably Publish rankings for every single Olympic Games on its website. 하지만 그것은 does publish, 이렇게 do, does, did 같은 표현이 동사 앞에 한 번 더 놓여져 있으면 정말 뭐뭐하다라고 해서 동사의 뜻을 좀 강조하듯 해석할 수 있어요. 정말 publish, 출판한다 또는 공개한다 랭킹을 뭐 모든 그 싱글로 이렇게 단식이라죠. 모든 단식 어, 올림픽 경기들을 그것의 웹사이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랭킹을 웹사이트에 게시합니다. 라고 해서 it이 여기서 뭘까요? 아이오씨라고 해가지고 국제올림픽위원회라는 곳에서는 그치, 전체적인 역사적 메달 랭킹을 어, 공개하진 않습니다. To apply to the Olympic Charter. 그래서 이 올림픽 차터에 어, 적용되는 전체적인 역사적 메달 랭킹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 각각 단식의 어떤 올림픽 게임에 대한 랭킹은 제시하는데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랭킹이 제시되는 방식을 설명하는 글이셨기 때문에 이 글에서의 주제문 하나를 딱 고르세요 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읽은 문장에서는 뭔가 고르기가 좀 애매합니다. 음, 그럼 첫 번째 문장, 우리 안 읽었던 문장부터는 좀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주제문 찾아야 되는 거라서 지금 어, 문제에 대한 답은 지금 이미 딱 몇 문장 안 읽고 바로 풀어낼 수 있었고요. 자, 주제문까지를 딱 형광펜 쳐서 정리해 주는 게 일단 글의 마무리이시니까 쭉쭉 계속 나머지 읽어보면 one way, 한 가지 방식인데 뭐 어떤 방식? To view Olympic success. 그 올림픽의 어떤 성공을 음, 바라볼 수 있는 하나의 어, 방식은, 그치, 올림픽에서의 어떤 성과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의 방식인데 called 아이오씨 method, 아이오씨 방법이라 불리는 이 방식은 is to 보는 거다. The number of gold medals won. 그래서 금메달 개수가 몇 개인지를 바라보는 방식으로 올림픽의 성과를 조금 판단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아이오씨가 랭킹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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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운단 말이야 라는 걸 지금 설명하는 글이셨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이 글의 주제문을 그래도 그나마 한 문장 형광펜 쳐본다면은 이렇게 아이오씨의 방식으로 랭킹, 그러니까 올림픽의 성과를 판단할 수 있어요 라는 요 문장 형광펜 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쌤 저는 그냥 깔끔하게 좀 어, 보다 정확한 주제를 쓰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아이오씨가 아이오씨의 올림픽 랭킹 측정 방식 또는 측정 기준이라고 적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이오씨의 올림픽 랭킹 측정 방식 기준이라고 적어주시면 좋겠다. 네, 그럼 이렇게 이 번에 대한 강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